우리가 안 먹어? 응. 나온대.
진짜?
어.
Good.
됐다. 딱이다, 여기. 와. 삼겹살이랑 그건데 뭐부터 먹을까?
둘 다.
당신이 고기가 바로 어중간하잖아.
좋다. 좋아요, 좋아요.
없지? 근데 타프가
이거?
그 양념 뭐 하겠노? 그래도 또 고기 갖고 오는데. 응, 이거 좋아. 가자. 좀 걸리네.
어디? 저 위에 있나?
됐어. 깨끗해. 보고 가래?
어.
좋아. 좋아. 이 좀 와. 응. 이 양파는 내가 붙일 거다, 이거.
양파.
이게 내 거 아이가?
엄마 손이 왜 이렇게 작을까?
응.
둘이 김치 먹을 거야?
아니.
아니?
응.
난 다시 잡아, 저거. 하고 있어.
어?
이게 맞아.
아니야.
오, 좋다.
우와.
맞지?
자.
보자. 고기 잡아야 돼. 이거 뺄 수 있다, 이거.
어?
이거 좋네.
맞네. <laughs>
시원하다. 난 차가운데. 오,
시원해.
시원해.
<laughs>
오! 한 번 더 보면.
그러니까.
경아, 이쪽으로 슬쩍 붙으래.
어, 당연하지.
어, 그래.
오.
야.
맛있겠어.
아, 우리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맛있다.
여기 레몬 들어가 있잖아요. 우와. 대박.
겠지만 마늘 쪄줄까?
이술은 형이
내 거 싶다.
아, 그래?
이거 아까
이야. 물이 지나가요. 물이 흘러가요. 우와.
와!
우와.
이것 봐봐.
<laughs> 뭐야, 그게?
어.
어? 물 안 되잖아. 아, 오.
애들 접시에 주면 되나? 아니, 컵에 주면 돼. 컵에. 어. 컵에 줄 수 있어.
이게 반짝반짝거려.
컵에 줄까? 종이컵 있잖아. 이 컵에 줄까?
이가 막혀놨네.
아니. 막창으로 주지 말까? 여보,
다시.
원래 마시멜로 태우면서 먹는
얘 놔두면 애들 물리지.
아니야, 마시멜로 튀는 거 아니야, 이거.
거임.
있잖아.
아, 이거 아니겠다, 이거. 이거 봐봐.
아?
나 안 해.
맛은 맛.
들어갔어?
아주 그래서 안 꺼내줘.
이게 만약에 10,000원이나 뭐 그거 했으면은 조금 더 10,000원 더 쓰고. 그치?
야, 눈썹을 안 그렸는데?
아니, 괜찮아. 이게 눈썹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.
노란하다.